우리는 예수의 피를 꼭 붙들고 나는 이 예수의 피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어요라는 뻔뻔스러움으로 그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뭐 좀 해놓고는 그 자랑하지 못해갖고 아주 안달을 부려요. 하나님은 인간의 업적이나 성취나 조건이나 자격, 열심, 노력 등에 의해서 복과 저주를 가르지 않으세요. 나귀를 타시고 포도주 틀을 밟으시는 예수님의 은혜로만 복과 저주가 갈려요. 근데 인간들이 자꾸 하나님을 감격시켜서 구원에 도달하려고 한단 말입니다. 그게 바벨탑이라니까요. 그게 바리새인들인 거예요. 그게 오늘날 개혁주의인 것입니다. 인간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감격시키려고 하는 그 시도, 그건 뭔가 자기들에 대해서 지금 착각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거기에 대한 설명이 무화과 나무의 저주 사건이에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유대주의를 상징하는 성전을 기각하고 무시해버려요. 다 부셔버립니다. 다 둘러 엎어버려요. 옛 성전, 율법, 유대주의 아니라는 거죠. 다 부셔버려요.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세운다 그래요. 그건 자기가 그 옛 성전이 되어서 죽겠다는 얘기죠. 다시 세운다는 말은 다시라는 말이 있으니까. 내가 성전을 품어안고 죽고 새로운 성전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율법과 제사의 상징인 성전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의미, 나귀를 타고 포도나무에 매인 그 예수님의 일을 대척점에서 퇴색시켜버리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자기의 피를 흘려 그 피로 구원해 내겠다고 하는데 그 대척점에서 왜 내가 그 피만 의지해야 돼요? 나도 제사 지내고 율법 지키고 착하게 잘 살고 있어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성전을 뒤집어 엎어버렸다니까요. 그게 힘이, 힘의 원리 속에 세상이 말, 세상이란 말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노력과 열심을 전부 뒤집어 엎으시고 그들의 모습이 바로 저주받는 무화과 나무의 모습이라는 걸 설명해 주기 위해서 뜬금없이 무화과 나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정신 나간 사람처럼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근데 왜 미친 사람처럼 거기 가갖고 너 열매 없네? 너는 영원히 열매 못 맺을 거야. 이건 뭐해? 무화과 나무는 뭐해? 가만히 있다가. 에? 무화과 나무는 때가 되면 열매를 맺기 위해 열심히 몇 년간 살았단 말입니다. 근데 그의 무화과 나무의 노력과 열심을 예수님이 갑자기 폭력적으로 찾아가시더니 넌 아냐! 이야기해버리는 거예요. 넌 영원히 저주를 받을 거래요. 영원히. 거기에 영원이란 단어를 쓰신다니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보세요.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가 맺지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맺기를, 백성들에게 맺기 원하시는 열매가 뭐라 그랬어요? 자기 부인의 열매예요. 십자가의 열매입니다. 비우는 열매예요. 자각의 열매, 하나님의 은혜 자각의 열매, 항복의 열매, 순종의 열매, 하나님에 대한 앎의 열매죠. 그 비어진 그릇에 하나님 자신이 채우고 들어가서 완벽한 열매를 맺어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열매였어요. 은혜 의지해. 예수 믿어. 그래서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인 거예요. 하나님 믿는 거 소용없다는 거예요. 왕의 아들의 잔치, 은혜, 너 의지하고 있어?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믿어서 천국 못 가요. 그게 유대인 아닙니까? 예수를 믿어야 돼요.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교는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만 되는 거예요. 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이 허다한 행위들을 내놓기는 하는데 그게 전부 자기 자신의 가치 향상과 자아 성취와 자아 긍정과 자아 실현의 행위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이 내놓은 것처럼 그걸 자랑해요. 금식 기도를 하는데 머리에 기름 바르고 대로에 서서 막 기도해요. 금식은 삼 일째가 제일 힘들어. 괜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금식하고 있다는 거죠, 자기. 주님은 그런 걸 열매로 안 쳐준다는 얘기예요. 그걸 그냥 이파리 취급한 거예요. 잎사귀. 그들은 어마어마한 열매를 내놨어요. 그런데 열매 어디 있어? 라고 찾으시는 거예요. 율법주의, 유대주의, 물질주의, 성공주의의 잎사귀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저주를 받을 대상이지 칭찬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때가 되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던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이 저주해버린 건 바로 은혜의 폭력성, 편애의 폭력성, 예정의 폭력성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화과 나무들의 노력과 열심을 근거로 그 나무들의 축복과 저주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열심히 잘 살고 있는 이파리가 무성했다라는 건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말려버리냔 말이에요. 열심을 부리고 있는데 그 열심이 너의 구원의 조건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기에 그 구원에 절대 하나님은 인간들의 노력과 열심을 개입시키지 않으세요. 그럼에도 아담 속의 인간들은 그걸 불공평하다 그래요. 왜냐하면 자신들에게도 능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때가 안 돼서 그렇지 때만 되면 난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가능성을 못 놓는 거예요. 그게 유대주의예요. 그게 율법주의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택하지 않았으면 너는 안 되는 거야. 이파리를 풍성하게 달았는데 곧 열매 맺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저주해버리세요. 죽어. 여러분, 그게 구원입니다.